이 부분이 자녀를 갖다가 부자로 만드는데 가장 핵심이 될 거예요. 이거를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당신을 건물주로 만들어줄 남자 박익현입니다. 오늘은 진짜 찐 건물주 부자들이 어떻게 내 자녀를 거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건물주 부자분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을 때 재미있고 새로웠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정말 내 자녀한테 잘 알려만 주면 진짜 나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부를 갖다가 얻는 인생을 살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제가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꼭 내 자녀에게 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건물주 부자들이 도대체 뭘 하기에 내 자녀를 갖다가 부자로, 건물주로 계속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자수성가해서 건물주 부자가 되신 분들은 돈을 주지 않습니다. 경험과 지식을 주고요. 이 경험과 지식은 부자가 될 수 있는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거기에 가장 핵심인 내용은 뭐냐? 현금의 흐름을 갖다가 무조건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현금 흐름은 그야말로 돈이 도는 흐름입니다. 돈이 도는 흐름인데 중요한 건 뭘까요? 그냥 이 돈이 어떻게 하면 나한테 더 많이 들어오게 해줄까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노력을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을 말하는 거죠. 이거는 뭐 앞서 제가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파이프라인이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냥 자동화 수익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 구조를 누가 더 많이 잘 짜느냐에 따라서 그 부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죠. 나도 이런 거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걸 쉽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선택해야 되는 직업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직업군은 사업입니다. 월급쟁이 인생으로서는 절대로 이 흐름을 만들 수가 없고요. 내가 사업을 해야만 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사업해서 그거 하는 건 다 알겠어요. 근데 그 사업이 아무나 하나요? 맞아요. 아무나 하는 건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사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도 안 돼요. 사업은 그냥 아주 단순하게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갖다가 내가 제공을 해주는 역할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사업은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반문하겠죠. 아니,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한 거는 뭔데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하는데요? 그거를 되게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내가 필요로 하는 게 남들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아주 단순하게 내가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인터넷 쳐보죠. 그리고 그 정보를 획득을 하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느끼지 않습니까? 바꿔서 여러분들이 얻은 정보를 뭐 웹사이트에 모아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제공만 해줘도 이건 하나의 사업적인 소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한 번만 만들어내면 계속적으로 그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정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물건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러면 생산자, 제조자로서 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사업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사업을 갖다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너무 크게 벌릴 이유도 없어요. 이게 하나 흐름이 돼서 돈의 흐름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 됐고, 자녀 경제교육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근데 뭐 했는데요? 이런 얘기가 분명히 아마 지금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 사업 얘기만 하냐? 이 사업 얘기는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여기까지도 잘 이해가 안 되셨으면 그 다음 거라도 꼭 실천을 하세요. 경제 이야기, 자녀 경제 교육 얘기하니까 어떤 경제 교육을 이야기할 거냐? 아주 그냥 간단합니다. 돈입니다. 돈 이야기예요. 근데 돈 이야기를 또 날 잡고 하셔야 돼요. 딱 하루만이라도 날 잡고 일정 시간이라도 잡고 자녀와 경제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또 이런 생각이 드시죠. 무슨 경제적인 얘기요? 내가 그렇게 전문적인 교육 받은 것도 없고 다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경제라고 하면 돈 얘기고요. 돈 얘기면 우리 집의 돈 이야기예요. 그럼 우리 집의 돈 이야기는 뭔가요? 얼마를 벌고 이걸 어떻게 운영을 하고 얼마를 쓰느냐, 딱 이겁니다. 되게 단순하죠. 이거를 너무 복잡하게 어렵게 얘기하지 마세요. 그냥 오픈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집에 얼마를 벌고 그 다음에 얼마를 쓴다. 여기서부터 아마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뭐 창피해서 이거 얘기 못 하겠어요. 근데 왜 창피한가요? 버는 소득이 적어서 창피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생각보다 더 많이 써서 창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바로 핵심이죠. 왜? 내가 이거를 창피하게 여긴다는 건 내가 분명히 경제적으로 제대로 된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그걸 바꿔서 정확하게 더 인생을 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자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지 말라라고 얘기하면 자녀는 알겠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럼 더 현명하게 살면 되는 거구나. 그 부모가 현명한 그 경제 생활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또 자녀는 배우는 게 있겠죠. 자녀가 나중에 독립을 해서 경제 생활에서 그때서 배우게 하는 것보다 미리 이거를 갖다가 보여줌으로써 이게 하나의 경제 교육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한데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지가 않습니다. 건물주 부자들은 이거를 정말 소상히 합니다. 그럼 또 그런 생각이 드시죠. 부자니까 잘 버니까 그렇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건물주 부자가 처음부터 부자가 아니죠. 어려운 시절이 있었죠. 그리고 그걸 점점 밟아 나간 겁니다. 그때부터 자녀와 함께 한 거예요. 이걸 다 하나같이 보여준 겁니다. 이분들의 성공과 실패를 갖다가 이미 같이 옆에서 목격을 했잖아요. 그리고 소상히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하나요? 이분들은 더 빨리 건물주 부자가 되는 거예요. 단순한 원리인데 내가 내 자신에서 솔직하게 됨으로써 자녀의 교육을 시킬 수가 있고, 내가 내 생활의 패턴, 내 경제적인 패턴에 대해서 더 현명하게 계획을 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됩니다. 이 부분이 자녀를 갖다가 부자로 만드는데 가장 핵심이 될 거예요. 이거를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디테일한 게 정말 궁금하시고 좀 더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제가 쓴 책, 서울대 가기보다 쉬운 내 아이 건물주 되기를 좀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안에서 정말 디테일하게 많은 부분을 적어놨고요. 이 부분에 있는 내용들은 진짜 건물주 부자분들이 하는 내용을 갖다가 제가 책에다 좀 넣어놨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건물주 부자의 자녀 경제교육 이야기를 좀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공지사항이 있는데, 제가 이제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이랑 계속 이야기를 하니까 오프라인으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주 아이 키우기 협회에서 10월 16일 날 여러분들이랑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좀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이랑 만나고 여러분들께 건물주 아이 키우는 노하우, 건물주 부자가 되는 팁, 꼬마 빌딩 건물주가 되는 팁 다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현장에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여기 링크 누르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또 여러분들과 여러분 자녀가 살아가는데 진짜 건물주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건물주 아이 키우기 협회 대표 박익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